안녕하세요. 일용엄니트레킹티비입니다. 자, 오늘은 가을이 완연한 은행잎이 바로 보이시죠? 어디를 왔느냐? 보라매 공원 왔습니다. 보라매 공원 한 바퀴 돌고 또 복개천으로 된 길이 있어요. 거기 걷고 그다음에 신원시장 또 한 바퀴 둘러보겠습니다. 여러분 구독, 좋아요 꾹 눌러주시고요. 출발합니다. 출발! 보라매 공원 초입 예, 길 시작합니다. 아, 단풍이 너무 예쁘네요. 자, 이 탑 있는 곳에서 왼쪽으로 방향 틉니다. 가을 경치 아주 잘 나타나고 있습니다. 여기도 가을 경치 너무 멋있네요. 온통 붉은빛. 비행기 전시되어 있는 곳으로 왔습니다. 비행기가 전시되어 있는 센터입니다. 한 바퀴 돌아보겠습니다. 갖가지 모형의 비행기 다들 전시가 잘 되어 있네요. 이 비행기만 해도 한 열 대는 넘는 것 같습니다. 지금 전시되어 있는 것이. 네, 이렇게 아주 크게도 되어 있고 되어 있네요. 공군사관학교 대방동 캠퍼스. 네, 지금은 다 이전했습니다. 옛날에 있었던 곳이고요. 지금은 다른 곳으로 다 이전을 했어요. 네, 이렇게 비행기가 아주 잘 보이네요. 요 밑에 경치도 너무 예쁘네요. 아래로 내려갑니다. 노란색 이파리 너무 색깔이 예쁩니다. 옆에는 또 자주색, 여기 또 녹색, 또 이 옆에도 다시 또 노란색, 여러 가지 색깔이 아주 다 잘 나오네요. 가죽나무, 어, 이거 자연적으로 또 이렇게 노란색이 생겼어요. 뭘 넓은 곳으로 가봅니다. 이쪽 길도 색깔이 너무 예쁘네요. 노란색. 그다음에 안전체험관이라고 돼 있네요. 이쪽으로 한번 가봅시다. 역사박물관 한번 가보겠습니다. 아, 비행기가 또 나오네요. 네, 박물관 앞쪽에서 바라보는 경치입니다. 가을 경치. 코로나 때문에 안 합니다. 빨간 황토색길, 여기를 맨발 걷고 걸으면 참 좋겠죠. 음악 분수 왔습니다. 아, 여기 호수가 되어 있어요. 이렇게 물이 또 잘 되어 있네요. 자전거와 함께하는 단풍나무 빨간색 호숫가 주위를 쭉 걷고 있습니다. 이 나무 너무 멋있는 거 나왔습니다. 세상에. 오, 엄청나네요. 오, 이 나무 너무 멋있습니다. 이 뻗어나오는 가지들, 어, 이 풍경과 함께 너무 좋네요. 아, 이제 갈대가 나타납니다. 수양버들과 함께 이쪽 길 쭉 갑니다. 네, 이쪽 길로 이제 넘어갑니다. 한화 불꽃 정원이라고 되어 있네요. 네, 이쪽 길로 쭉 가겠습니다. 산으로 올라갑니다. 자동차 쌩쌩 달리는 도로 이렇게 되어 있네요. 다시 내려갑니다. 이쪽에서 방향을 틀어서 이쪽 지금 자전길 나오는 게 있어요. 이쪽으로 쭉 갑니다. 하천길 걷습니다. 네, 걸어갑니다. 신림역 쪽으로 가나 봅니다. 이쪽 길로 쭉 갑니다.
네, 이쪽 지금 다리 밑으로 뚫린 길, 자전거길 쭉 따라 걷습니다. 우아한 백로가 있네요. 흰색 우아미. 아, 이쪽 하천 풍경도 나름 멋있습니다. 네, 도심 한복판 괜찮네요. 네, 여기도 멋있는 풍경 나타나네요. 또 진행하면서 가고 있습니다. 자, 이쪽에서 방향 틀어서 자, 계단을 타고 저쪽으로 갑니다. 신원시장 들어갑니다. 시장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쭉 가보겠습니다. 칸 생칼국수 삼천팔백 원 이 집 들어가서 먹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들어갑니다. 실내 안으로 들어왔고요. 아, 지금 김치 담그시려고 준비해놓고 있으신 무침, 비빔밥, 칼국수, 신원시장 칼국수, 칼국수 삼천팔백 원, 꽁보리밥 정식 사천팔백 원. 아주 착해요. 전집에 왔어요. 조금씩만 사요? 하나씩 싸갑니다. 식품, 각종 부침. 여기서 버스 타고 서울대로 갑니다. 이거 타고 서울대 갑니다. 버스가 학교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농생대, 공대 입구. 여기서 내립니다. 서울대 마을버스 타고 교수회관 앞에서 내렸습니다. 이쪽으로 계속 걸을 거고요. 아, 이쪽에 또 단풍이 너무 좋습니다. 아우, 단풍 동산 색깔 보세요. 우, 노란색. 이쪽 색깔 너무 예뻐요. 우. 아, 멀리 갈 필요 없습니다. 서울대 안에 관악산 줄기로 이렇게 훌륭한 단풍이 이렇게 있네요. 너무 좋습니다. 아, 이곳 단풍 풍경도 너무 아름답네요. 네, 멀리 갈 필요 없습니다. 교수회관 옆에 오솔길이 있어요. 어머나, 이 길 보세요. 이 길 내려갑니다. 아, 이 길도 너무 아름답군요. 멀리 갈 필요 없습니다. 아, 이쪽 길로 내려가 보겠습니다. 서울대에서 단풍놀이 하고 있습니다. 관악산의 줄기. 서울대 아크로폴리스 광장 향해서 내려갑니다. 우주선 같이 멋있는 건물 나왔네요. 네, 이쪽으로 가보겠습니다. 서울대입니다. 버들골 풍산마당입니다. 우주선 같이 생긴 곳. 네, 파스쿠찌 들어갑니다. 파스쿠찌. 아, 점심 금방 먹고 또 먹네요. 오, 이 층은 완전 침대 자리입니다. 어, 여기 또 멋있는 곳 나옵니다. 이 건물이 무엇인가요? 어, 이쪽 건물 멋있습니다. 이 동 이름이 뭔지를 모르겠네요. 네, 서울대 네, 교정입니다. 아, 이 건물이 중앙도서관이군요. 저 글씨 중앙도서관이라고 나옵니다. 서울대 교정의 모습, 단풍 아주 좋습니다.
네, 이렇게 돼 있네요. 이쪽 방향에서 보니까 또 새롭게 느껴지네요. 네, 그렇습니다. 네, 이쪽 네, 넓은 운동장 나왔습니다. 어머, 저 뒤에 나무 삐죽삐죽한 거를 동글동글하게 예쁘게 잘 깎아놨네요. 어, 이쪽 바닥이며 건물도 굉장히 멋있네요. 어, 이쪽 건물부터 이 바닥, 어, 이 은행잎 보세요. 아, 이렇게 멋있네요. 서울대입니다. 아, 이쪽 건물에서부터 한 바퀴 돌겠습니다. 아, 이쪽 경치 너무 좋네요. 오, 이렇게 됐습니다. 이곳은 서울대학교 앞입니다. 네, 오늘은 네, 보라매 공원에서 출발을 해서 네, 복개천 길을 쭉 걸어서 신원시장 가서 또 맛있는 점심 먹고 그다음에 네, 마을버스를 타고 서울대 아주 속 깊숙이 종점까지 다 와서 서울대 관악산 줄기의 단풍길을 아주 즐겼습니다. 서울대 안에 이렇게 좋은 단풍 코스가 있는 줄은 예전에 또 미처 몰랐네요. 여러분들 멀리 가지 마시고 예, 서울대 안에만 가셔도 굉장히 멋있는 단풍 코스를 즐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관악산 줄기이기 때문에 가능하겠죠. 네, 그래서 오늘은 이곳 서울대에서 걷기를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 뒤에 멋있는 우주선같이 생긴 건물 보이시죠? 네, 여기서 마칩니다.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좀 눌러주시고요. 내일 재밌고 좋은 길에서 또 뵙겠습니다. 안녕!